맛있는 건 못 참아! 피닉스의 키친! 응?
맛있게 드십시오.
와, <laughs> 정말 맛있겠다.
음.
<laughs> 품위 있게 우아하게. 나는 우주정복단의 미식가 피닉스. 지구의 음식 맛은 내가 평가하지. 감히 지구인이 평가하게 놔둘 순 없어.
아...
어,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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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맛있군. 트윈스타의 스테이크보다 훨씬 부드럽네. <laughs>
어?
어?
내 스테이크!
어디로 간 거야?
진정한 음식 맛도 모르는 지구인들. 내가 너희 대신 맛 평가해줄 테니 맛있는 건 내게 양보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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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딱 맛있게 잘 익혔네. 좋아, 좋아.
피닉스!
어? 대장님!
으아! 하는 지구 정복은 안 하고 한가하게 음식만 먹고 다녀?
대장님, 그게 아니라...
그게 아니라 뭐?
아, 그, 그게... 그러니까... 아! 지구정복 계획을 세우던 중이었어요. 피닉스 키친 작전!
피닉스 키친 작전?
얘들아, 간식 먹자.
핫도그다!
잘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너 핫도그에서 왜 쓴맛이 나는 거야?
원래 몸에 좋은 게 입에는 쓴 거야. 쓰면 얼마나 쓰다고? 엄마가 한번 먹어볼게.
어, 여보, 괜찮아?
저 정말 맛있네요.
역시 여보밖에 없다니까. 얘들아, 아빠가 오늘 특별한 간식도 준비했어.
특별한 간식을?
특별한 간식을? 헛, 자,
케이크다! 진짜 맛있겠다!
진짜 맛있겠다.
뭐야 이건 생크림이 아니고 두부잖아! 이게 무슨 케이크야!
아무리 맛없어도 음식을 던져?
어, 도망쳐!
어, 어, 특별한 쿠키도 만들었다고. 어,
음,
음.
맛있겠죠?
에? 이게 지구 정복이랑 무슨 상관이야? 우리가 지구인들 밥해주러 왔냐?
응? 아!
음,
아, 먹으면 안 돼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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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왜 맛있는데? 어? 근데 속이 왜 이렇게 쓰리지? 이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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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이건 지구인들을 괴롭히려고 만든 불량식품이라고요! 먹으면 불이 붙어서 계속 날아다니는데 건강한 식재료로 중화해야 해. 그래, 싱싱한 배추!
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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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리 말을 해줬어야지. 작전 성공하고 나서 보고나 해. 예.
어? 자기가 주워 먹고? 맛있는 음식 준비 완료. <laughs> 이제 사람들이 와서 먹기만 하면.
음, 배가 너무 고파. 음.
맛있는 냄새가 나는데.
어? 어?
저기야!
한 개요. 감사합니다.
두 개요.
와, 이런 맛은 태어나서 처음이야.
어? 우리도 먹어보자.
응.
정말 맛있어!
아, 정말 맛있어. 지구에 이렇게
맛있는 음식이 있다니! 더 주세요!
더 주세요. 어, 자기야, 엉덩이.
응?
어?
어? 어?
어? 어? 어? 어? 어? 어?
다들 왜 저래? 혹시 말썽쟁이 갤럭시몬이... 어? 아!
어?
아!
아이, 누리야!
누리야!
어,
어, 누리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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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누리야! 빨리 따라가자!
누리야, 구해줄게! 아! 오! 까! 어, 어.
안 되겠어. 도구가 필요해. 어, 어.
오빠 도와줘!
오빠만 믿어. 얘들아!
예!
잡았다.
야호!
야호! 성공했어!
성공했어!
못 버티겠어!
누리야!
사람들이 모두 하늘로 날아가 버렸네. 이제 지구는 우주정복단 갤럭시몬 거야. <laughs>
역시 갤럭시몬 짓이었어. 사준아, 빨리 듀얼 transform 하자.
응!
파이어인! 야!
어, 얘들아, 잡아! 알았어, 파이어! 트래킹! 차! 야!
멍청한 나이칸! 이거 안 놔!
야! 차! 사준아, 지금이야!
파이어! Blaze on!
레이즈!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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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파이어! 왜 그래?
파이어! 어?
어, 배가 조금 이상한데.
<laughs> 제대로 먹혔군! 파이어 네스트!
얘들아, 어디 있니? 어, 음. 어, 누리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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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돌아왔다. 아빠, 이거 안에 뭐예요?
어.
어?
이건 건강 쿠키야.
건강? 건강한 음식을 먹으면 돌아오나 봐요.
어?
<laughs>
돌아오다니 그게 무슨 말이야?
갤럭시몬이 만든 불량식품을 먹었거든요. 그랬더니 저렇게 된... 아!
어?
<laughs>
더 이상은 못 버티겠어.
오빠! 아빠의 건강 쿠키를 먹으면 괜찮아져! 건강 쿠키? 그럴 순 없지!
어! 야! 어? 예?
어, 아빠, 그건!
야! 어, 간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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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자! 받아라! 헛! 자!
어, 고마워요. 좋았어. 듀얼몬스터카 반격!
아깝다! 지구 정복이 코앞이었는데!
아빠! 아빠의 건강 쿠키 정말 대단했어요.
듀얼몬스터카! 오늘도
맛과 영양의 밸런스로
임무 완료!